네, 안녕하세요. 청년피디입니다. 오늘도 사연 하나 들고 왔습니다. 역시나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부탁드리고요. 제목은 결혼 전 재산 오픈 언제쯤 해야 할까요? 이렇게 왔습니다. 사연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살 여자이고 남자친구는 서른아홉 살입니다. 남자친구와 만난 지는 이 개월 정도 되었고 서로 나이가 있는지라 은근히 결혼 얘기가 많이 나오는 상태입니다. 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결혼 얘기가 벌써 나오네요. 어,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일억 정도 있으니 집을 한번 알아보자고 하는데 저는 그 얘기가 나올 때 저의 재산을 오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은 게 없거든요. 남자친구는 괜찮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저는 실수령 이백 정도 되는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해줄 수 있는 형편은 아니라서 오픈을 해야 하는데 겁이 나네요. 모은 돈이 하나도 없다고 하면 분명 실망할 텐데 제 나이가 서른네 살이라 혹시나 이런 걸로 헤어지게 되면 또 다른 남자를 만나는 게 힘들어지는 것도 있고 불안하네요. 오픈을 해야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사연이 왔거든요. 음, 사연자분 지금 고민이 진짜 많으시겠네요. 일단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빨리, 하루 빨리 오픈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어, 지금 돈을 한 푼도 못 모으셨다고 했는데 못 모은 데는 개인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으니까 못 모은 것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집안 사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집안에 이제 큰 돈이 들어가야 되는 일이 있었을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 일단 그거는 배제하고, 그걸 떠나가지고 이제 남자 쪽에서는 결혼을 하려면은 이제 집도 구해야 되고 자금 상황을 알아야 계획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남자 쪽에서 이제 여자가 서른네 살이니까 어느 정도는 있겠지? 뭐 한 오천만 원은 있겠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나중에서야 이제 하나도 안 모았다는 걸 알게 되면은 너무 큰 충격이지 않을까요? 지금 아무 말 안 하고 이렇게 숨기는 게 저는 더 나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결혼이라는 게 이제 현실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있는데 결혼 얘기가 나올 때 하루 빨리 오픈해가지고 자금 상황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은 거니까 저는 하루 빨리 오픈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분명 결혼이라는 게 사랑으로 하는 게 결혼이긴 하지만 금전적인 부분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저도 현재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돈이 하나도 없는 거는 솔직히 문제가 되지 않아요. 돈이 하나도 없을 수 있죠. 서로 없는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는 건데 있는 척을 해버리면 저는 그거에 배신감을 더 느낄 것 같아요. 돈이 없는 것보다 없으면서 있는 척을 해버리는 게 저는 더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빨리 오픈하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게 오픈해도 솔직히 돈이 한 푼도 없는 거는 문제가 안 돼요. 서로서로 차차 모으면 되는 건데 계속 숨기면 그게 문제가 커집니다. 저는 이제 빨리 하루빨리 오픈을 해라라는 입장인데 혹시나 저와 생각이 다르시다면 아니면 이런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신다면은 댓글로 공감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